배고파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오, 아예 고기가 다르네.
냉동이 아니야.
맛있지? 아니, 스테이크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
Oh my god. 아, 뭐 먹지 그러면? 얘 모짜렐라 토마토 바질. 대박.
아, 괜찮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아, 근데 두 조각씩 먹으면 끝날 것 같긴 하겠다. 하나, 둘, 셋, 네 개짜리면 끝이야.
그러면은 큰 거 사서 텐트 설치하고 한번 먹고 끝나면.
그치? 그래, 그래.
오케이. 스바케.
쟤
메론케이크. 새소리가 평화롭고 아주 좋아요. 이제 짐 옮기기 지옥 시작.
진짜 달지. 아, 그거 잘 샀다.
와.
누나 생각하고 있는데 안 그래도 그걸 막 설명하고 있는 거야.
응. 아, 진짜?
어. 아, 왜 여기 간지럽다 했더니 <laughs> 시내부터 났구나. 아니.
음, 난 씻어 먹어. 빵 하나, 치즈 된장전골, 새우, 이렇게 야채. 오,
찌기네.
튀기네.
나 일단 소맥 한 잔 먹고. 우와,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우와.
짱 시원하지? 받아놓으면. 아니, 아니요. 딱 컵 좀 주세요.
뿅. 소금 살짝 찍어서 짠. 하. 오, 진짜 맛있겠다.
잘 샀다.
어. 아.
우리 머리 이따가 벗대고 올까?
응.
아.
그렇지. 우리 그거 먹어야 되는데.
뭐?
음, 멜론케이크.
밥 돌리는 중입니다. 씻고 왔어요. 너무 개운해. 이거 먹으려고요. 그릭 요거트. 저지방.
음, 음, 바질향.
바질 향이 많이 나?
음, 많이 나.
우와. 난 이만큼 이만큼 먹을게.
음, 먹어.
음.
이거 구독자님이 여름 향수로 추천해주신 루아페 오러브. 네, 한번 뿌려보니까 되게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거 뿌려보세요. 진짜 여름 향수의 딱 정석 느낌이에요. 치마 한번 마음에 들어요. 진짜 확실히 여름 치마로 나와서 그런지 가볍고, 제가 주말에 캠핑 갔다가 너무 많이 먹어서 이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그래서 배가 진짜 빵빵한 상태인데 배도 편해요. 이런 느낌입니다. 안녕.
조금씩 멀어지는 때 나른해지는 우리 사이 같을까 우리 사랑엔 그리란 여자가 없.
꺼내놓고 병원 가요. 지금 시간이 남았거든요. 로또 한번 맞춰보려고요. 좋은 꿈을 꿔서 기대가 돼요. 제발. 둘 다 꽝입니다. 집에 갈게요.
내일 위에 전부 색깔.
어! 이렇게.
아!
네.
이러, 이만큼씩.
어.
나도 이런 거, 이거 해봐야지 알지. 언제. 우와, 이번에는 좀 성공한 것 같아. 어때?
음, 좋아.
지옥 그 자체. 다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기름을 열심히 닦아줍니다. 두 번째 메뉴는 미역국. 육회초밥 완성. 쉽지 않았던 오늘의 저녁. 오늘 저녁 드디어 완성. 오늘은 이 경탁주와 함께합니다.
왜 이래, 왜 이래, 괴롭히지 마.
지났지?
지났어?
유월 일일까지인데.
음, 괜찮아. 냄새 너무 좋아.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육회초밥.
어, 밥 잘 됐네, 생각보다.
음, 음,
이거 잘했다. 양파.
생각보다 맛있지?
안 먹어봤는데?
아, 그래? 딱 잘 어울려, 지금. 약간 느끼한 걸 잡아줘.
음.
첫 페이지부터
아.
수학이 싫은 나와 신세에서 벗어나 난생 처음
음, 맛있다. 좀 녹으니까 역시.
개꿀인데?
알바생이 실력이 좋구만.
그린 tea, 쿠키앤크림, 아몬드 봉봉, 뉴욕 치즈케이크, 카페 어쩌고저쩌고 신상. 이거 맛있어 보이더라.
왜 피스타치오 말하네?
어! 어, 내 사랑 피스타치오. 최애.
아, 최애야?
<laughs> 내 최애.
안녕, 씻고 왔어요.
투표하러 갔다가 스타벅스 가가지고 편집 좀 할 거거든요. 샌드위치 먹으면서. 근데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요거 하나 먹고 가려고요. 요거 기본은 고단백은 백구십, 이거는 저지방은 팔십오. 그러니까 제형이 어떻게 차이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달라요. 고단백은 이렇게 꾸덕하고 저지방, 어, 저지방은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묽은 게.
약간 이런 제형? 꾸덕! 완전 꾸덕 그 자체. 이거는 음, 애플 스틱. 음, 먹을, 먹을 수 있네. 완성.
얼굴이 너무 많이 부었어요. 막걸리가 살이 진짜 많이 쪄요.
추울 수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내 거야? Thank you. 어. 싫어. 그냥 먹자마자 입물 싹 돌아. 조용히 얼굴 보면서.
근데 그러기 평소에도 자주 그러잖아.
언제?
한 달에 화내고 나 똑같이 한다 그러면 진짜.
응? 그런 시즌이 온대, 한 번씩. 남편이 항상 뭐래도 꼴 보기 싫은 그 시즌이.
그럴 수 있죠. 있다고.
<laughs> 보고 있어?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걸로 조절할 수 있어.
오늘 저녁은 어제 끓여둔 미역국이랑 스팸 and 치킨 너겟 먹은 거. 냉털. 안녕. 드디어 자막 끝. 오늘 하루 종일 했어요. 수고했다. 안녕. 안녕. 좋은 아침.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너무 충격적이에요.
어제 점심을 조금 먹어가지고 살이 빠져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자리 걸음. 그래서 오늘 점심에 이거 챙겨가려고요. 요거트.
커피 대신 레몬차도. 체인지. 어제 편집 마무리하느라고 한 시 넘어서 잤거든요.
너무 피곤해요. 근데 또 내일 금요일이 현충일이라서 내일까지만 일하면 또 쉬니까 괜찮아요.
먹자. 지금 홍삼 먹고 싶은데 살찔까봐 홍삼도 못 먹겠어요. 여성 유산균. 하, 안녕. 동생이 사준 가방. 화이팅! 가자 가자 힘내자. 대표님 호출 받고 스타벅스 가고 있어요. 스타벅스에서 회의하재요. <laughs> 음. 아, 여름철 필수템을 샀거든요. 크라시앙이라는 데서 샀는데 캡이 내장돼 있는 나시를 샀어요. 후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이런 후들후들한 재질이고 여름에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너도밤 나무? 이제 안쪽이 제일 중요하니까 캡이 있어요. 하얀색, 스킨색, 검은색 이렇게 세 개. 화이팅! 오늘 저녁을 위해 해동 중인 고기입니다. 오늘은 들기름 막국수랑 이거 소고기 먹을 거예요. 오늘 준비물 메밀국수, 참치액, 진간장, 들기름, 쯔유, 매실액, 올리고당도 살짝, 쯔유 두 번, 간장 한 번, 참치액 살짝, 매실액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들기름. 근데?
응?
도와주세요.
끝.
네, 끝. 뭔가 기력 차릴 음식이 필요해. 삼계탕에 전복 넣고.
오, 삼계탕.
약간 문어, 아, 낙지 이런 기운 차리는.
아니면 약간 그 닭 한 마리 같은 백숙.
확실히 진짜 여름에는 <laughs> 여름 올 때 먹어줘야 된다니까?
음, 음, 음.
어때? 간 맞아?
난 안, 난 괜찮은데?
응.
맛있죠?
응? 맛있어.
맛있죠?
아니?
아, 메인 댄서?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아직까지는 저녁 때문에 시원해.
응.
원래 분리수거 보러 갔는데 밖에가 더 시원하더라.
아무튼 편집하다가 당 떨어져서 아이스크림 먹어요. 이거 슬라임 좀 만져주면서 당이 쫙 올라. 마지막으로 한 입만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면서 계속 먹게 되네.